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어, 콘서트 잘 다녀왔는데요. 어제와는 완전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 여기저기에서도 지금 그런 제목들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서울 둘째 날이 최고였다. 둘째 날이 최고였다라고 얘기하는데 내일은 또 모르죠. 내일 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그거는 몰라요. 분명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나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가수님도 어제는 조금 긴장한 것 같은 어, 어떤 벅찬 감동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어, 저 사실은 올림픽홀 처음 들어가 본 거였거든요. 근데 기대를 많이 했어요. 어, 내가 미리 알고 있는 정보에 따르면 음향시설이 굉장히 좋다. 또 모든 가수들이 한번 서보고 싶어하는 무대다. 이런 정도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도면을 봤을 때 어, 여러 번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올림픽홀은 아무데나 가도 다 로얄석이다. 아무데나 가셔도 됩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역시나 올림픽홀은 어, 어느 곳에서 봐도 다 로얄석이에요. 다 잘 보였어요. 근데 가수님은 조금 염려를 자꾸 하는 것 같아요. 뒤쪽에 잘 보이냐 그랬는데 어, 제가 어제는 그래도 조금 이 층 중간 정도에 앉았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쩌다 보니까 어, 이 층 맨 뒤쪽에 앉았었어요. 맨 뒤쪽은 아니고 두 번째 줄에 이렇게 앉았었는데 어, 사실은 어제보다 훨씬 더 좋은 자리였어요. 보통은 뒷자리가 나쁘다 그러는데 굉장히 좋았고요. 어제는 제가 조금 깝깝한 느낌 들었다 그랬잖아요. 깝깝한 느낌 들고 그 좌우에 있는 그 대형 스크린이 좀 작아서 답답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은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 같은 그 비슷한 위치였는데 왜 그렇게 느낌이 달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 좋다는 뜻이에요. 좋다는 뜻이고요. 오늘도 역시 저는 좀 바빴어요. 어, 굉장히 한가하게 이렇게 좀 유유자적한 시간을 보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 음, 또 도착하기 전에 미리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갔는데 어, 제가 어느 누구하고도 이렇게 대화를 길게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이제 뭐 조금 또 전달해 줄 사항들이 조금 있고 이래가지고 갔었고, 또 이제 제가 오는 걸 아니까 미리 전화하신 분들 계시고 이래가지고 뭐 잠깐씩 십 분, 오 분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어, 촬영할, 촬영할 시간 사실은 없었어요. 그래서 어, 또 이제 그분이 아시니까 촬영해 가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잠깐에 걸쳐서 어, 촬영하고 그 고백해서 인증샷을 찍었어요. 인증샷 찍었는데, 아, 잘 찍을 줄 알았는데, 그 제가요, 가수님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뽀뽀하는 장면 이렇게 찍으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자꾸 그게 이상한가 봐요. 그 제하고 뭐 그, 그 뒤, 뒷면을 바로 찍어 주시면 되는데 자꾸 옆으로 가서 찍어 가지고 제가 원하는 사진은 안 나와요. 근데 수원에서는 그냥 나왔어요. 그냥, 그냥 찍으세요 하니까 나왔는데 자꾸 이렇게 사람들이 내 옆모습이라도 찍으려고 이러는 것 같아요. 그냥 뒤통수를 <laughs> 찍어주시면 좋은데, 어, 계속 그래가지고 오늘 인증샷은 찍긴 했지만 좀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바깥에서 간단하게 쇼츠 하나 찍고 올리고 나서 이제 바로 안으로 들어갔어요. 안에 들어가서, 어, 오늘은 본격적으로 꽃을 나눠드렸어요. 어, 진짜 꽃 안 단 사람이 어제보다 더 많이 있었어요. 어제는 제가 사실은 꽃이 조금 남아가지고 어, 돌아오는 전철에서도 나눠드리고 이랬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 꽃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조금 또 후하게 나눠줬어요. 어제처럼 생각이 들어서 뭐 달라고 이렇게 하시면 두 개도 드리고 이렇게 했더니, 아, 나중에 제가 보니까 그쪽에 또 꽃, 아, 꽃 없이 앉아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 어, 좀 나눠주는데 좀 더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음, 에스알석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아마 그쪽에서는 더 많은 분들이 준비하고 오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꽃은 그렇게 많이 안 나눠드려도 될 것 같고, 대신 날씨가 좋으면 제가 포토존에서 또 나눠드릴게요. 근데 이제 제가 어제 못했던 얘기 할게요. 사실은 어제는 하다가 우리 아들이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급하게 마무리 짓느라고 얘기를 못했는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할게요. 음, 그 태백님하고 장동열, 장동열님? 아, 왜 자꾸 이름이 헷갈리죠? 음, 그분이 오셨는데 이제 옷도 갈아입고 그분들도 점점 무대에 익숙해져 가고 있더라고요. 글쎄요, 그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더 인기가 좋을까요? 어, 그래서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 태백님이 지난번에 그 가수님 첫 번째 콘서트 할 때 그 초대 손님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팬들이 훨씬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좋아하시는 것 같고 이제 우리랑 같이 굳히는 것 같아요. 굳혀가고, 어, 그런 모습들 좋더라고요. 뭐 우리 가수님 친구가 왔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든든한 지원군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 들고요. 근데 간단하게 노래 짧게 부르고 가셨어요. 그렇게 가셨고요. 어, 오늘도 어, 아, 참 어저께 제가 그거 빠뜨린 거 있었어요. 어제 가수님 키 쟀어요. <laughs> 그 영웅에게 소원을 말해봐 그거 했는데 어떤 분이 이제 키를 물어보셨어요. 그래가지고 키를 줄자로 직접 쟀는데 음, 키 뭐 모르겠어요. 뭐 그렇게 재면 백팔십칠 나온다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어제 뒤에서 보신 분이 그랬어요. 아, 우리 가수님 키 크다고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조금 더 뒤로 갔잖아요. 근데 더 커 보이더라고요. 키가 굉장히 커 보였고요.
그 첫 번째 그 반짝이 옷 입었을 때 유난히 좀 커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가까이서 보니까 밑에서 올려다 봐서 좀 작아 보인 것 같아요. 에스알석 이런 데서는. 근데 뒤에 가서 보니까 이제 더 크게 이렇게 보였고요. 어, 여러 가지로 그 어제랑은 완전 달랐던 게, 어제는 중간에 퇴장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가수님이 그 배, 어, 봄날의 고백 마지막 곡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고백이 마지막이라 그랬는데 콘서트 전체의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나가시는데요. 그 백 년의 약속, 백 년 동안 사랑하겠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뭐 평생 동안 단 한 번이라도 너를 위해 살고 싶다. 이런 거 했는데 그 고백의 마지막 곡이 백 년의 약속이었어요. 그리고 콘서트의 마지막 곡은 함께해요거든요. 그 인증샷 찍고 함께해요 하고 나가셔야 되는데, 어, 고백의 마지막 곡입니다 이랬는데 그걸 오해하시고 다들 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가시면 안 되고요. 꼭 인증샷 찍고 그 다음에 함께해요 부르고 가장 가수님 퇴장하는 거 보고 그러고 나가셔야 돼요. 오늘 역시도 뭐 화장실은 굉장히 좋았고요. 어, 그 어제 저랑 같이 이제 보시면서 막 어지럽다 그러고 그랬던 분 보니까 이제 옆자리에 앉아서 그러셨는데, 어, 자세히 안 봤는데 사이드 쪽은 자리가 더 높더라고요. 그 제일 위에 쪽에 S석에 이렇게 앉으셔서 그랬던 것 같고요. 오늘은 다들 그 뒤에서 두 번째 줄이었거든요. 근데 다들 굉장히 만족하셨어요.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어, 주변 얘기가 여기가 로얄석이다 막 그랬어요. 근데 가수님이 그랬거든요. 무대에서 보면 장관이다 그랬는데 사실은 객석에서 보는 게 더 장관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그 사 대 삼 카메라로 찍었는데 사 대 삼 비율로 했는데 오늘은 어, 십육 대 구로 찍었어요. 카메라를 좀 넓게 해가지고, 어, 사이, 그 옆에 있는 그 좌석까지 나오는 이런 사진을 몇 개 찍었어요. 그런데 우리 사, 가수님 뭐래더라? 가예라 그러던가? 어, 경상도 말 그런 거 있더 가예. 그 가장자리라는 말을 가세라 그랬던가 가외라 그랬, 가세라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결국은 그 못 찾아냈어요. 가장자리. 왜냐하면 그 무대에서 바로 옆에 그 사이드에 있잖아요. 그 자리에선 또 안 보일까 봐 또 그 걱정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가수님도 오지랖 넓어요. 저만큼이나 넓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그거 했어요. 음, 그 뭐, 뭐, 뭐 좋아하냐 이런 거 가수님 취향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민, 어, 물냉 비냉, 그 다음에 짬뽕 짜장, 어, 그 탕수육 먹을 때 부먹 찍먹, 또 뭐 했더라? 어, 뭐 또 했어요. 그래갖고 네 가지를 했어요. 근데 저 가수님이랑 똑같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어떤 우리 구독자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저랑 가수님이랑 굉장히 잘 맞는 것 같다고. 취향이 똑같은 것 같아요. 저 B형이거든요. <laughs> B형인데 잘 맞는 것 같다는데 오늘 이제 그거 해서 좀 재미있었던 것 같고요.
역시 객석에서 찬스를 놓치지 않고 이렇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사랑해요 이렇게 하니까 가수님 저도요 그랬거든요. 그 진짜 센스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찬스를 안 놓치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우리 또 역시 말대꾸는 또 선수예요. 가수님 맨날 그러잖아요. 노래 들으러 오는 게 아니고 나 놀리러 오는 것 같다고. <laughs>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콘서트가 별건가요? 음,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 소통하고 뭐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노래를 잘 부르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근데 팬과 어, 또 스타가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노래보다는 가수님 노래하는 것도 좋지만 어, 그런 소통을 원해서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 댄스곡을 막 해요. 댄스곡을 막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좀 조용히 이제 콘서트 진행하다가 어, 마지막에 또 이제 댄스곡을 하면서 님과 함께로 끝나요. 어, 천년만년 살고 싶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고백이에요. 사랑 노래, 고백 이렇게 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있잖아요. 그분 또 생각이 안 날라 그래. 아, 육십 년대 가수라 그분, 아, 그분, 하여튼 그분. <laughs> 어, 어, 그분 노래에서 제일 좀 저는 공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십 년대 노래 전영록님 노래할 때는 되고요. 옆에 분이 그러더라고요. 왜 그분을 모르냐고. 그래서 저 공부만 했다 그랬어요. 공부하느라고 몰랐어요. 육십 년대 그런 노래. 근데 사실은 제가 육십삼 년생이잖아요. 아마 그때 제가 초등학생이나 뭐 이랬을 때 배호, 배호 이제 생각이 났어. 배호. 초등학생이나 이랬 때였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어, 우리 고향에서 라디오 하나 정도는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걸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그분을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두 살 많은 저희 언니는 그분 알더라고. 왜 그 사람을 모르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제 끝까지 주장할 거예요. 저 공부하느라고 그런 거 몰랐다고. <laughs> 근데 어, 저는 좀 그게 조금 의문이었어요. 팔십 년대 그러면 솔직히 팔십 년대 그러면 조용필이거든요. 조용필인데 왜 전영록이 됐을까 이런 생각이 제가 계속 처음부터 계속 들었으면서 또 이제 콘지기님이 힌트를 어떻게 주셨냐면 음, 창원이랑 대전에 오시는 분이 성자다 이랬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때는 어, 육십 년대 팔십 년대 노래가 아니라 칠십 년대 구십 년대 노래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진짜 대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콘서트 중간에 이렇게 바꿔서 하진 않는 게 보통일 것 같은데 그건 모르죠. 일단은 기대를 한번 해봐도 될 것 같고요. 저만의 상상입니다. 저만의 상상이고요. 그리고 오늘도 콘지기님이 가수님이 어디서 나올까요? 그래서 저는 생뚱맞게 뒤에서 계단에서 내려올 거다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옆에 계신 분이 아마도 그건 위험해서 안 될 거다 이제 이랬는데, 그 이 층하고 일 층하고 사이에 이렇게 쫙 오시더라고요. 어제는 사실은 중간에서밖에 못 봤어요. 중간 부분에서 봤는데 오늘은 더 높은 곳에 가서 있으니까 처음 출발점부터 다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쪽 제일 끝에 어, S석 억지로 만든 그 자리 같은데 가수님 그쪽에서 출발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정말 개탄구조. 그런 분들은 못 올 거를 와가지고 현장에서 티켓을 구매했는데 마침 그 앞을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음, 오늘도 보니까 손을 막 잡아 끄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어, 저는 이제 잘, 제가 사실은 또 이래 소식을 조금 둔한 편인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가수님 손 많이 다친다고. 막 오늘도 그 화면에 보니까 잡아 당기더라고요. 그렇게 잡아 당기면 안 돼요. 제발 잡아 당기지 마시고요. 어, 다른 가수들 보면 그냥 스치고 지나가잖아요. 근데 우리 가수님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터치해주고 이러니까 조금 그런 걸 지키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나만 뭐 이렇게 한번 해본다 이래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이제 어, 기회가 안 가는 거잖아요. 어, 우리가 티켓을 끊고 이럴 때 그 가수님을 만나러 간 건데 그분들 때문에 또 어떤 계획의 변경이 생기면 피해자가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오늘 에스알석 뒤에 앉으셨던 분은 좀 힘드셨다 그러더라고요. 오히려 S석에, 어, S, 우리가 S석은 아니고 R석이었던 것 같아요. 어, 맨 뒤쪽에 앉으셨던 분들은 만족하고 에스알석 뒤쪽에 앉으셨던 분들은 조금 힘들었다 이제 이렇게 하셨고요. 아, 가수님도 오늘 너무 열심히 하셨어요. 어제랑 완전 다른 모습이었고, 그러니까 팬들이 호응이 좋으니까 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요, 음, 옆에 계시는 분들이 참 신기해요. 그분들 서울 남부 분인데 가는 데마다 제가 만나요. 어, 희한해요. 그 같이 표를 끄는 것도 아닌데 어, 갈 때마다 이제 옆에 이렇게 있고 이래가지고 음, 오늘 좀 힘이 나더라고요. 저도 주변에 다 아는 분, 또 저를 잘 아시는 팬 뭐 이렇게 앉아가지고 저 뭐 황영웅 씨 되면 구독자고 잘 알아요. 그러거나 말거나 막 흔들었어요. 흔들었는데 제가 이제 후반에는 조금 조용히 했어요. 왜냐하면 오늘 와서 후기를 해야 되잖아요. 목소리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이제 조금 그랬는데 어, 저 진짜 많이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후기 안 하고 내일 아침에 하려고 그러다가 또 기다리시는 분들 계시니까 어, 요거는 좀 녹음하고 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했거든요. 음, 근데 비가 오거나 말거나 어, 굉장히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다들 적극적이었어요. 사진도 열심히 찍으시고 인증샷 그, 그 포토존에서 찍고 이랬는데 제가 그분들 얼굴 나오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얼굴이 나오면 자꾸 지워달라 그러고 뭐 이러시니까 그래서 가능하면 좀 적게 찍으려 그러고 뒷모습만 보일 때 찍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짧게 짧게 찍어서 연결해서 이렇게 어, 올려드린 거고요. 어, 오늘도 카페를 가기는 갔어요. 가기는 갔는데 커피 한 잔은 못 마시고 둘러보기만 하고 왔고요.
아, 오늘 저에게 진짜 좋은 선물 주신 분 계세요. 그 컵홀더 있잖아요. 컵홀더하고 부채하고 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 들락거리긴 하지만 그런 소품 못 받거든요. 못 받는데 또 그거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있잖아요. 우리 콘서트에 진짜 그 음악 전문가분들이 몇 분 와서 계셨어요. 정말 감사해요. 어, 우리가 모르고 있지만 입을 꽉 다물고 있지만 정말 어, 훌륭하신 전문가 선생님들이 와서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우리 가수님을 응원해 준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어, 또 이제 뭐 저, 저도 뭐 열심히 하니까 저도 저한테 감사해요. 어, 제가 어쩌다가 이제 유튜브가 됐고 또 우리 가수님을 이렇게 열렬히 응원하고 제가 생돈을 내서 꽃을 <laughs> 백 개씩을 또 이렇게 갖다 돌리고, 아, 제가 좀 뻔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괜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꽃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살펴가지고 꽃 없으면 무조건 전달하거든요. 근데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이건 내가 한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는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누가 알아줘서 뭐 할 거예요. 그냥 내 만족인 거지. 내가 이렇게 음, 꽃이 뭐 비싸서 못 사는 건 아닌데 그냥 어째 여차저차해서 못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꽃을 드렸을 때 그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얻는 기쁨은 그거보다 훨씬 더 커요. 어, 뭔가 필요한 사람한테 제공했다는 그런 기쁨이 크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오늘도 역시도 뭐 많은 분들을 만나진 않았지만 어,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뭐 얼떨결에 유명한 사람 됐고요. 어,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감사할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저 내일도 갈 거거든요. 이게 내일은 비가 안 오고 이러니까 조금 더 잘해 볼 거고요. 어, 내일은 다시 한번 진짜 사랑해요 황영웅 기회가 되면 한번 찍어 볼게요. 그리고 이제 내일은 두 시간 전에 갈 게 아니라 오늘도 두 시간보다 더 전에 갔는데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고요. 내일은 또, 어, 또 다른 날이 되지 않을까. 서울의 마지막 날 또 후끈후끈 한번 불태워 보자고요. 아, 진짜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고요. 그 팬들과 가수가 서로 호흡하면서 이렇게 신나게 뛰고 노니까 아, 진짜 가수님도 쓰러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laughs> 말로는 괜찮다 그러는데 사흘이니까 우리가 체력 안배를 해야 되잖아요. 저도 사실은 그래서 오늘은 빨리 안 갔어요. 어, 내가 가서 너무 지치면 내일 못 갈 것 같아서 삼 일간 이렇게 체력을 안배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배탈이 나서 배탈약을 세 번이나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후기를 못할 뻔했는데 이렇게 하게 됐거든요. 음, 제가 얘기를 다 했나 안 했나 기억이 저도 잘 안 나요. 잘 안 나고, 어, 하여튼 뭐 그냥, 그냥 대충은 다 한 것 같아요. 다 한 것 같고, 정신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막 하긴 하는데 좀 막상 가보면 정신이 없어요. 이렇게 적어 놓고 이래야 되는데 금방 돌아서면 까먹고, 뭐 메들리 할 때 남행열차도 했고, 저 푸른 초원 위에 님과 함께도 했고, 하여튼 그 사랑이 들어간 노래는 다 했어요. 고백, 모든 고백 잘하고 쓰러집니다 했고요. 쓰러집니다 하고, 아 그리고 우리 가수님 그 비나리 있잖아요. 저 그때 진짜 비나리 제가 쇼츠 많이 띄웠었거든요. 이런 비나리는 처음이야 뭐 이렇게 그 남자가 부르는 비나리를 우리가 처음 들어봤잖아요. 비나리를 이렇게 불렀을 때 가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저 이런 거 안 해봤는데요. 그랬는데 진짜 성악가보다 더 잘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수님 혼자 부르는 비나리 완곡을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난번에 제가 그거 녹음을 했어요. 녹음을 했는데 어쩌다 실수로 다 지워졌어요. <laughs> 이제 메모리가 작다 보니까 이제 지워졌는데, 비나리 일단은 완곡해 주셨어요, 혼자서. 어, 저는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또 이제 전영록님이 불티, 불티 잘하셨어요. 잘하셨고, 그걸 되게 그랬고, 그 다음에, 어, 그 뭐죠? 고백하는 거 있었는데, 그대여 변치마오. 그대여 변치마오 할 때, 어, 약간 꿀렁한 느낌이 있었잖아요. 우리 그 옛날에 들을 때 가수님이 그, 그 분위기 살리려고 이게 다리 많이 벌리고 좀 꿀렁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도 안 꿀렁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좀 귀엽다 소리 조금 덜 나온 것 같아요. 어, 섹시하다까지는 안 나왔고, 뭐 멋있다 그 정도는 이제 가수님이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어떤 관객이 왔느냐에 따라 다르죠. 가수님이 우리가 귀엽다 그래도 막 아니, 안 들은 것처럼 다른 말 하는 것 같아요. 잘생겼다고요 막 그렇게 넘어가는데, 이제 자꾸 사람들이 귀엽다 장난하는 거 서로 다 아는데 너무 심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어, 콘서트가 별건가요? 서로 즐거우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내일, 어, 서울을 또 서울의 밤을 어떻게 불태울지, 어, 기대가 되고요. 하여튼 근데 그 두 번째 보니까 <clears throat> 올림픽홀이 훨씬 좋아 보였어요. 처음에 봤을 때는 그 스크린 때문에 조금, 아, 답답하다. 어, 오히려 그 실내 체육관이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보니까 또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었고요. 음, 제가 아까 낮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창원하고 대전 그 일 구역 사 구역 집중, 어, 그쪽에 아직 저기 안 하신 분은 일 구역 사 구역으로 하세요. 이 구역 삼 구역 뒷자리 하는 것보다 일 구역 사 구역 사이드를 해놓으면 가수님이 꽃마차 사고 거기 내려오세요. 그래서 이제 콘서트 팀도 자꾸 뭔가를, 어, 모든 사람들이 즐거울 수 있도록 이렇게 개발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에스알석 그 가운데만 좀 그렇고 뒤에는 조금 소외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꽃마차 타고 내려옴으로 해서 일 구역 사 구역을 살려줬고요. 또 서울에서는 어, 이 층에서 이렇게 일 층하고 이 층 사이를 한 바퀴 돌면서 이 층에 대해 이 층에 계신 분들을 약간 보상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콘이 최고입니다. 역시 서울콘이 최고였고요. 어, 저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제가 티켓팅의 달인이에요. 어, 항상 좋은 자리로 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제가 해드린 분 대체적으로 만족을 하셨어요. 제가 해드린 티켓에 불만하시는 분이 지금까지 한 분도 없었어요. 어, 그리고 어, 제 자리도 그냥 저는 이제 하니까 좀 섞어서도 했고 앞에서 한번 보고 뒤에서 한번 보자 이랬는데 제가 이제 이틀 뒤에서 딱 스캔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일은 어, 가수님 턱 밑까지 갈 거예요. 근데 이런 방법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한 번 보실 분들은 무조건 앞으로 가시는 거고 두 번, 세 번 보는 사람은, 근데 이런 건 있어. 첫날 막 가까이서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됐는데 두 번을 뒤에서 보고 이렇게 앞으로 가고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내일은 어, 또 앞으로 가가지고 자세히 보고 또 다시 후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한 거 해결 하나도 안 됐죠? 그 콘서트에 있었던 내용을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하면 뒤에 사람들 또 그렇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일단은 쓰러집니다 나왔어요. 쓰러집니다 나왔고, 음, 그 다음에 뜨거운 안녕 그거 했고요. 그 다음에 음, 뭐죠? 그 아이라의 제일 인기 좋았던 곡이잖아요. 지난 일 차 콘서트 때, 어, 첫 번째 콘서트 때 아마 그 두 곡이 제일 인기 좋지 않았었나 이렇게 싶고요. 이번에는 발라드는 없었어요. 발라드는 없었고, 음, 거의 트롯이었는데 우리가 다 아는 노래였어요. 아는 노래였기 때문에 어, 더 즐겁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거기까지만 하고요. 또 이제 조금 조금 가면 어, 창원 지나고 나면 조금 더 말씀드릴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거 다 알아도 전혀 현장감 없어요. 실제로 가서 보는 건 완전히 다르고 또 현장에 있으면서도 스크린 통해서 가수님을 봤을 때랑 또 실물 이렇게 봤을 때랑은 완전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어, 그래서 뭐 앞자리에 앉았을 때 뒷자리에 앉았을 때 완전 다른 느낌이고, 그래서 저는 뭐 좀 공개를 해도 전혀 우리가 그 콘서트에 가는데 지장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콘 카페 방침이 그렇고 우리 팬들이 그걸 원하지 않으시니까 제가 이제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못 가신 분들께는 너무 죄송해요. 저 이제 여섯 번 갔다 왔나요? 여섯, 여섯 번 갔다 왔는데, 아, 참 그거 못했어요. 저 영웅에게 소원을 말해봐. 그거 못 적었는데 가수님 오늘도 반지 안 끼고 나왔더라고요. 안 주려고 작정을 해나 봐요. 야, 콘지기, 콘지기님한테도 부탁을 해놨는데 제발 우리 가수님 플라워링 끼고 나가게 해주세요. <laughs> 부탁도 해놨는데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개인적으로 그런 걸 안 하는 것 같아요. 여럿이 같이 즐길 수 있는 거 그런 거 하고, 어, 오늘 소원을 말해봐. 어떤 분은 얼굴을 너무 넘어져 가지고 얼굴을 다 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오셨고, 또 한 분은 성형수술하고 나왔다 이래서 나오셨고, 가수님 우리 다 같이 성형하자 그랬어요. 다 같이 쌍꺼풀 하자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하여튼 그 재밌는 사연들이 있었고요. 어, 요거는 매일매일 달, 달라지니까 제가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댄서는 네 명 나왔습니다. 댄서 네 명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저 푸른 초원이 했나요? 하여튼 댄서들 여덟 명이 나와서 이렇게 하고, 어, 좀 일 차 때보다는 하여튼 좀 생기가 있긴 있어요. 더 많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음, 오늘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또 다녀와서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